자, 자전거 도로를 좀 잠시 왔는데 이것도 역시 그냥 쓰레기가 거리에 자전거 도로에 막 널려져 있습니다. 가운데로 어떻게 이렇게 담배꽁초서부터 쓰레기가 쭉 있습니다. 이게 청소를 안 한 모양입니다. 여기를 이렇게 돈을 들여서 해놓고 여기 보시면 녹슨 그냥 이음새 위에 철판도 다 날라가 있고 한데도 여기랑 이렇게 돼 있어야 할 구조물이 그대로 그냥 방치가 돼 있고요. 이거 언제 유리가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이 유리도 그냥 방치가 돼 있습니다. 관리가 엉망이네요. 눈여겨서 보신 분들은 민원을 좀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와, 이 지하로 내려가는 통로는 귀신 나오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 이음새 보세요. 이음새가 완전히 그냥 처음 설치해놓고 손도 한 번도 안 돼. 관리가 엉망입니다. 관리가 안 돼 있어.